완벽한 방송 준비물 기계식 키보드와 무선 패드 두 가지 모두 완벽. 라이브 방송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합니다. MRSVI 스트림 독 N four Mirabox 키패드로 라이브 콘텐츠 제작이 더 이상 복잡하지 않습니다. 이 작고 강력한 도구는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연결되어 엘시디 버튼을 통해 직관적인 컨트롤을 제공합니다. Customize 가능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라이브 방송 환경을 최적화해보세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설정과 제작 과정이 한층 수월해졌다고 말합니다. 이제 직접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의 라이브 콘텐츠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 미니 매크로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Ajazz AKP 공오 이 기계식 키보드는 게임과 업무 환경에서의 진정한 혁신을 제공합니다. 게임 중 중요한 순간이나 업무 전환이 필요한 순간에 이 제품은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. 미니 매크로와 멀티미디어 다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를 한층 더 빠르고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설정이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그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. Ajazz AKP 공오이 기계식 키보드와 함께 효율적이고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기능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키패드를 찾고 계신가요? 다양한 환경에서 언제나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Weikav 무선 키패드 Stars 이십일 알루미늄 합금 블루투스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블루투스 삼 모드 지원 덕분에 어떤 장소에서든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사용하기 편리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점에서 많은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제 Weikav Stars 이십일을 통해 작업 공간을 세련되게 업그레이드해보세요.